분양이 이제 서울이라든가 아니면 경기도 인, 인천 쪽에서 자기가 좀 괜찮은 지역의 분양이라면 무조건 하시는 게 맞고, 한 십 년, 이십 년 살 거다.
아, 네.
그럼 지금 구축이라도 사도 돼요. 그건 이제 risky합니다.
장기로.
조정 많이 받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조정 받습니다.
삼 기 신도시가 이제 사전 청약을 막 시작하고 있는데요.
예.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좀 눈여겨보시는 곳이 있으실지, 저희라면 어디를 좀 공략해보면 좋을까요?
삼 기 신도시 접근 방법은 두 개예요.
음, 네.
하나는 무조건 집을 가져야겠다.
네.
출퇴근이 두 시간 걸려도. 뭐 그런 전략을 취한다 그러면 아무데나 해도 되고, 그래서 내 집을 마련하겠다.
아, 네.
너무 각박하다.
네, 네, 네.
이건 뭐 거의 <laughs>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떨어질 가능성이 있더라도 계속 해보겠다 한다면은 자기 고용, 자기가 이제 고용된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음,
서울은 고용 집중지가 강북, 여의도, 그 다음에 뭐 테란노, 한 세 가지 정도거든요.
네. 네, 네. 네.
여기에 한 사십 분 내로 들어올 수 있으면 돼요.
아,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제일 큰 그 고용은 강남입니다.
네.
강남은 뭐 서울에서 제일, 강남에서 가까운 쪽이 어디냐, 그 기준으로 보셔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지티엑스 같은 것들도 많이 생각하시는데 전 지티엑스는 그렇게 좋게는 보지 않습니다.
아, 역시 또 강남. 음, 음, 음. 네. 아, 국토교통부에서 싫어하고 있습니다, 지금.
동타, 아, 아, 그게 아니고 지금 천안까지 한 삼십 분인가요?
네네. 아, 그렇네요.
우리가 그 케이티엑스.
네, 그쵸. 네네.
근데 아이스 커피 먹으러 천안에 갑니까?
서울역에서. 아, 아,
심리적 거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티엑스가 되더라도, 그리고 지티엑스 비용이 오천 원 이 정도 하면은 아마 그렇게 자주 탈 수 있을까요?
음, 네네. 음, 음, 그쵸. 또 출퇴근.
한 번 타는데 오천 원.
아, 좀 버겁죠, 네.
오천 원 가능할 수도 있겠다, 그죠?
아, 그래, 네.
근데 오천 원 정도 하면은 내가 양복 살 때는 서울 갈지 몰라도 그냥 라면 사러 가기에는 좀 <laughs> 부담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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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그러니까 이제 지티엑스라 하더라도 좀 한계가 있다. 그래서 지티엑스가 그나마 좋은 데겠죠.
아, 음, 음, 음.
그것을 제외한다면은 이제 강남하고 다이렉트로 붙을 수 있는 데가 어디냐.
네.
뭐 그러면 이제 하남이나 과천이나 뭐 이런 것들이 괜찮겠죠.
네네.
이쪽은 강남에 거의 갖다 있고 지하철도 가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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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것들은 아마 경쟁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이미 가격도 비싸고 <laughs> 경쟁도 세고 큰일 났네.
근데 이제 지금은 그래도 청년들이나 뭐 이렇게 많이 해주잖아요.
예. 음, 음, 음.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제자가 결혼한다 해서 왔는데 미혼 특공 이런 거 있습니다.
네네. 아, 미혼 특공이요?
미혼모.
아, 아, 나도 미혼 특공 더 들어가려고 하다가 미혼모면 좀 그런 애기가 없는.
아, 죄송합니다. 미혼모. 그래서 결혼하더라도 애를 놓고 신고를 안 하는 거야.
네네.
좀 짠하죠.
아, 네.
그렇게라도 확보하겠다 이런 <laughs> 얘기도 하고 있고.
아, 웃프네요.
그러니까 좀 이게 사실 공급이 많았으면은 그 정도까지는 안 가는데 그까지 가겠다는 게 있고, 다시 이제 삼 기 신도시로 가면은 고용이 또 새로 많아지는 데가 있어요.
네. 음, 음, 네네네. 음, 어, 어디죠?
마곡이 어마어마하게 고용이 많을 겁니다.
저 위에 마곡.
그럼 마곡에서 출퇴근 거리가 가능한데 여의도 마곡이 거의 같은 권이라고 봐야 돼요.
네. 음, 음. 네네네.
마곡은 아직 고용이 다 차지도 않았어요. 기업들이 막 들어가는 중이에요.
그, 들어오고 있죠. 네.
여기서 고용이 어마어마하게 생기면은 광교 집값 오른 거하고 비슷하게 판교가 워낙 커지니까 오르고, 그럼 여 주변이 뭐가 있느냐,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음, 음. 아, 네. 네.
그러면 이제 인천 계양이라든가 부천 대장 같은 경우도 조금 거기에 들어가는 고용을 봐가면서는 괜찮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아, 네. 음. 그러면 저희 이제 선택지가 지금 전월세 살고 있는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집을 어떻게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사볼까 아니면 사전 청약을 넣어볼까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전세 그냥 머물까? 교수님이라면 어떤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자, 분양은 무조건 달려드는 거고요.
아, 네네.
분양은 아, 분양이라서 또 뭐 서울에서 한 시간 반 지난데 걸리는데 그런 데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분양이 이제 서울이라든가 아니면 경기도 인, 인천 쪽에서 자기가 좀 괜찮은 지역의 분양이라면 무조건 하시는 게 맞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자기가 한 십 년, 이십 년 살 거다.
네네. 네네. 아, 네네네. 아, 네. 네네.
그럼 지금 구축이라도 사도 돼요.
아, 장기로.
그건 이제 리스키합니다. 조정 많이 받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조정 받습니다.
<laughs> 네네.
이십, 삼십 퍼센트. 그 조정 받더라도 결국은 본전 이상은 가 있을 거예요.
음, 길게 보면.
예. 근데 그 충격이 상당히 커요.
음, 음.
예를 들어 십억짜리 아파트인데 이게 칠억이 됐어요.
네. 음, 음.
근데 자기 돈은 삼억 넣었는데,
아,
그러니까 이거 견디기 어려울 거예요.
아, 저, 저기 냉장고에 술 좀 사야 되는데.
<laughs> 그렇기 때문에 구축 같은 것들은 지금 시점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네. 아,
그 대신 신도시 사전 청약은 언제든지 해도 괜찮습니다.
네네. 음, 음.
아무리 빠지더라도 옛날 우리가 까먹고 있는 게 판교 분양할 때, 판교는 분양가를 낮추려고 모델하우스도 못 만들게 했어요.
네네. 네네. 아, 아, 왜요?
인터넷으로 봤어요, 전부 다.
그 보고선 너무 몰릴까 봐 그런 건가요?
아니, 그게 아니고 모델하우스 만들면 돈 들잖아.
아, 아, 우와, 아, 그런, 아, 아, 분양가를 많이 안 올리려고 그런,
모델하우스가 삼십억, 백억 들잖아요. 좋은 건 한 백억까지 들어요, 큰 거 하면은. 그래 낮추려고 인터넷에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우리 콕콕콕 눌러서 가봐야 돼요.
아,
그래서 욕조가 괜찮은 줄 알았는데 다 플라스틱 쪼가리여서 실망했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 마감재가 뭐 인터넷으로 보니까 안 좋았다.
아, 네네네.
그 판교가 처음에 집값이 떨어졌었어요. 물론 거시경제 충격이 있었지만, 근데 떨어졌을 때도 그럭저럭 참다가 나중에 더 올라갔거든요.
아, 네네네. 음, 네네.
신도시라는 게 좀 떨어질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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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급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근데 지금 주변 시세보다는 워낙 싸기 때문에 뭐 옛날 오 년 전에 비하면야 워낙 비싼 건 사실이고, 근데 지금 보면 워낙 싼 건 사실이에요.
네네. 네네.
또 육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그 정도면 해볼 만하죠.
음, 음,
빠지더라도. 최고 많이 빠지면 이십, 삼십 퍼센트 빠진다 했잖아요.
음, 음.
그 정도면 한번 해볼 만하다는 거예요.
우선은 저희가 가져가야 할 전략은 좀 길게 보고,
청년들은 길게 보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절대 월세보다는 전세 쪽으로 하십시오.
네. 아,
그 자기가 시드머니를 만들어가는 그 즐거움을 모르면은 평생 동안 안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자산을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 만들었다.
지금 월급, 네.
이천만 원을 그, 그때 한 이천만 원 만들 때까지는요, 저는 주식하는 거 반대합니다.
네. 아,
적어도 한 이천만 원 되면은 천만 원 정도는 주식이나 이런 위험 자산에 넣고, 천만 원 정도는 좀 안정자산에 넣고, 그리고 조금씩 계속 불려나가고, 그 사이에는 돈이 빠져나가면 안 돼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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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선 저희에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조급함을 버리는 것도 좀 장기간 시선으로 좀 보는 것, 그리고 열심히 돈을 모으는 것, 이거 세 가지가.
네. 니얼 퍼거슨이라는 교수가 있어요. 하버드에.
네,
그 교수가 한 백 년, 백오십 년 정도 금값, 집값, 달러, 오일 이런 거 다 비교를 했어요.
네, 네, 네.
채권, 주식 이런 거하고. 어떤 자산이 항상 좋은 적은 없어요. 어떨 때는 뭐가 좋고 어떨 때는 뭐가 좋고.
아, 음,
지금 상황은 주식, 주택이 좋아 보이긴 하겠지만은 좀 지나면 주택 외에 다른 투자 대안도 있고.
네네. 음, 음,
그래서 젊을 때는 항상 그 시드머니를 모아서 이 돈을 어느, 어느 정도로 갈 거냐를 한번 고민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꼭 집을 안 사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네네.
이런 얘기하면 이상한 얘기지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집을, 집을 주택 상품은 지금 별로 없지만은 나올 거예요.
네. 이상하시네요. <laughs> 네네.
좀 있으면.
음, 음, 음.
집을, 강남의 집을 오백만 원씩 사는 거야.
아, 음, 음,
병원을 천만 원씩 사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뭐 저 강북 오피스 천만 원씩 사는 거야.
음.
그런 방식도 이제 됩니다.
아, 아, 리츠 투자.
리츠 투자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투자가 오히려 더 안정적이고 중장기적으로는 복리 수익이 있기 때문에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음. 아, 아, 지금 전세냐 매매냐도 머리가 빠질 것 같은데 거기에 또 이제 선택지가 <laughs> 하나 더 늘어가는 거네요.
네. <laughs> 예, 지금 주택은, 지금 주택은 누가 봐도 위험한 상황이에요.
공부할 것만 많아지네.
젊은 사람이 투자하기에는.
음, 음.
그리고 이게 한 군데 몰빵하는 거잖아요.
네, 그죠. 전재산 완전 올인하는 거라.
예, 전재산뿐만이 아니고 자기가 앞으로 한 이십 년간 벌어야 될 돈까지 몰빵하는 건데, 지금 시기적으로는 굉장히 리스키하다.
네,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정부에서 보장하는 거에 들어가는 거는 무조건 찬성이지만은 나머지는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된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자기 시드머니가 없는 상황에서 대출을 어마어마하게, 뭐 여당 대표가 말하던 구십오 퍼센트 남이 드는 거예요.
네. 아,
그 오 퍼센트 값 떨어지면 갑자기 우울해져요.
아유,
자기 자, 재산이 영원이 되는 거니까.
네, 그렇네요.
그렇죠. 어, 집값 오 퍼센트 쉽게 빠집니다.
음, 여러분들 우선 초조함을 좀 버리시고 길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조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번에 또 대선 전에 한번 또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뭘 대선 전에 봐요. <laughs> 네.
<laughs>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